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띠레는 반짝이는 큰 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제가 초등학교 때 이 노래를 부르면서 참 슬펐습니다. 왜 엄마야 누나야만 있고 아빠는 없을까? 왜 아빠는 없을까? 그때는 몰랐어요. 참 슬픈 노래인데 왜 아빠는 없을까? 김소월 씨가 쓴 시잖아요. 김소월 씨는 참 불행한 인생을 보냈죠. 그만큼 아름다운 시들을 남겼습니다. 삼십삼 세, 예수님과 똑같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마 그에게 정서적으로 싱글맘에 대한 생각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왜요? 그 당시가 일제하에서 독립운동한다고 떠나가서 죽은 아빠가 많았을 수도 있고, 집을 떠나서 독립운동하러 간다고 멀리 만주로 간 사람도 있었을 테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 노래가 말이죠, 그냥 아픈 것만이 아니고요, 그 마음이 느껴진다는 얘기죠. 엄마야 누나야 강변에 살자. 그 강변의 금모래빛이 아름답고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가 들리지 않느냐. 우리 엄마 누나 우리 거기서 살자. 소월에게는 어떤 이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찬양 하나 부를게요. 제가 이번 캠프를 준비하면서 진짜 부르고 싶고 같이 부르고 싶고 오늘 밤새워 부르고 싶은 찬양이 하나 있어요. 생수의 강이라는 찬양입니다.
생수의 강이 내게서 흐르네. 저는 자 걷고 눈먼 자 보겠네. 옥문 열고 갇힌 자 푸시는 생수의 강이 내게 흘러넘치네. 솟아나라 솟아나라 넘치도록 솟아나라 넘쳐나게 솟아나사 날 부소서. 주님, 우리가 풀려야 할 곳이 참 많습니다. 나를 얽어매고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세상적으로도 그렇고요. 나 스스로도 얽어매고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이것을 풀어주십시오. 오늘 밤에 이것을 풀어주십시오. 여러분, 기도하고 싶지 않습니까? 솟아나라 넘쳐나게 솟아나사 날 부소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요, 세상의 아버지도 자식이 떡을 달라 할 때 돌을 주지 않고 생수를 달라 할 때 뱀을 주지 않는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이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구하는 이에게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가면 똑같은 얘기입니다. 마지막만 달라집니다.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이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느냐. 좋은 것이 뭐죠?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마음에서 좋은 것은 뭐예요? 성령이에요. 누가요? 아버지께서. 여러분, 오늘 밤에 진짜 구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저는 이것 하나면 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주님이면 족합니다. 주님을 보고 싶습니다. 제가 열 살 때쯤으로 기억이 되네요. 학교에서 돌아오다가 보니까 우리 집 앞에 쓰레기통에 사과 껍질 깎아놓은 것이 신문지에 소복이 쌓여 있었어요. 갑자기 먹고 싶었습니다. 사과를 평소에 먹을 기회가 없었는데 사과 껍질을 누가 버렸는 것을 보니까 그게 먹고 싶었어요. 그런데 중학교, 초등학교 이 학년 체면을 잇고 내 여동생을 부릅니다. 두 살 아래 동생. 국희야, 저 바깥에 사과 껍질 깎아 놓았던데 깨끗해 보이더라. 너 좀 가져올래? 우리 나눠 먹자. 걔도 자존심이 있지. 그 밑에 여동생한테 시킵니다. 세 살 작은 여동생. 아무런 그것도 모르니까 언니가 저거 사과 껍질 먹자고 그러니까 얼른 가서 아장아장 걸음걸으면서 아마 주한이 나이 비슷했어요. 사과 껍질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부엌으로 들어갑니다. 우리 삼남매는 그 사과 껍질을 먹으려고 합니다. 사과 껍질 하나에 손을 대는 순간 부엌문이 열리고 엄마가 들어옵니다. 평생 잊을 수 없는 날, 우리 엄마는 참 그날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럴 때가 있을 겁니다. 애가 뭐 좀 사달라고 그러는데 형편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슈퍼에서 훔쳐옵니다.
그런 날 있잖아요. 저는 그날 어머니의 울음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나 혼자 매만 시큰 맞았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엄마가 한 얘기, 너가 그렇게 먹고 싶다면 엄마한테 사과 하나 사달라고 그러지. 제가 철이 들고 하나님을 만나고요, 그 사과 껍질은 저에게 선악과 껍질이었습니다. 우리 육신은 그런 겁니다. 선악과의 껍질이라도 먹고 싶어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합니다. 탐스럽습니다. 그게 사과 껍질이라. 설령 사과 껍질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선악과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선악과가 뭔가요? 아주 쉬운 얘기대로 하면요, 하나님은 없다. 내가 주인이다. 이게 선악과입니다. 왜요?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너가 하나님처럼 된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선악을 알게 하는 지혜에 관한 얘기, 지혜 열매가 아니고요. 그것은 그냥 단지 하나님처럼 되느냐, 너가 하나님이 되느냐 아니냐에 대한 얘기. 내가 주어냐 하나님이 주어냐, 그것을 이야기하는 게 그냥 선악과입니다. 그런데요, 선악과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과 껍질이라도 먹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때 엄마가 한 얘기, 달라 그러면, 사달라 그러면 왜 안 사주겠느냐. 구하라. 준다는 얘기죠. 어떤 것으로요? 좋은 것으로 준다는 얘기죠. 적어도 엄마가 새로 사준 그 사과, 그리고 사과를 결국 먹었어요. 저는. 껍질 말고 알맹이를 먹었습니다. 그 사과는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아니고요, 엄마의 사랑이 담긴 먹을 수 있는 열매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면은 먹을 수 있는 열매를 먹습니다. 그 먹는 것이 뭐죠? 선악과를 먹는 것이 아니고 생명 열매를 먹는 겁니다. 성경 말씀 한 군데 볼게요. 에스겔서 사십칠 장 십이 절입니다.
에스겔이라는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 선지자가 생명의 강가를 봅니다. 하나님이 보여줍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에스겔은 마른 뼈들이 일어나는 환상, 그것을 보았죠? 동시에 생명의 강가를 봅니다. 어떤 걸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강 좌우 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오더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더라. 생명의 강가로 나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것은 성소에서 나오는 건데요. 말 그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거고 흘려주시는 건데요. 그 잎사귀가 어떻게 된다고요? 약재료가 되고요. 그 열매는 어떻다고요? 먹을 만하다. 우리는 창세기에서 열매가 하나 나오죠. 어떤 열매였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 선악과입니다. 그죠? 그 열매는 먹을 만한 열매가 아니었죠. 그죠? 그런데 이 강가, 이 생명강가에 있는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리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될 것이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치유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요. 진짜 하나님이 우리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는데 먹을 만한 열매를 맛보는 시간. 먹을 만한 열매. 생명의 열매죠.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